오늘부터 다루게 될 교재가 요 내용이죠. EBS 개인 양육 메시지입니다. 이것 가지고 말씀 같이 확인해 볼 텐데요. 어, 교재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전체적인 내용을 확인하면서 인도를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재 전체를 한번 쭉 훑어보고 그 다음에 교재 내용을 진행할 건데 많이 늦었으니까 얼른 기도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등부 전도요원 훈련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가 우리의 삶에 실제 담기게 해 주옵소서. 복음운동 할 수 있는 제자들 되도록 이 밤에 모인 고등부 렘넌트와 전도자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BS 개인 양육인데요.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전체 교재를 살펴보면서 개인 양육을 해야 할 이유를 찾아보겠습니다. 왜 개인 양육해야 하는가입니다. 어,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에 보니까 어, 한 사람에게 복음 전했는데 이게 아프리카 살리는 역사, 에티오피아 살리는 역사로 이어지죠. 그래서 한 사람에게 어, 복음 전하는 것이 한 나라를 바꾸고 운명을 바꾸는 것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한 사람과의 만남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이게 첫 번째 만남일 수 있고 마지막 만남일 수 있고 영원한 만남일 수 있다. 이걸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 양육자가 염두에 두어야 되는 것, 내가 오늘 만나는 이 사람과의 만남은 너무너무 중요한 만남이다. 이것을 항상 마음에 품어야 되겠습니다. 서론에서 먼저 하나님의 은혜와 내 인생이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것을 잠깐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겪고 있는 문제의 원인은 영적인 문제죠. 즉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에 빠져서 마귀 자녀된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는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문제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 떠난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문제, 죄로 인해서 저주받게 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문제, 마귀의 자녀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의 문제, 이게 모든 문제의 원인이란 말이죠. 모든 문제의 핵심이잖아요. 근데 그리스도께서는 <clears throat> 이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것입니다. 참 선지자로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하시고, 참 제사장으로 죄로 인한 저주 문제 해결하시고, 참 왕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셨죠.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모든 문제 해결을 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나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이냐? 그리스도 만났기 때문에 모든 문제 해결된 것이란 말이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잖아요. 나는 누구냐? 예수님 영접해서 하나님 자녀 된 사람입니다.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내 안에 모든 문제를 다 끝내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까 나의 모든 문제는 끝나버린 겁니다. 근데 아직 덜 끝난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오전에도 얘기했지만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내가 확신하노라. 우리 속에 이미 이 복음이 들어왔고 나의 모든 문제 해결은 이미 완료가 되었고 내 삶은 그것을 확인하는 여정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내가 붙잡으면 모든 문제는 끝났고 나는 아무 문제 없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네 번째, 그러면 내 인생은 뭐 해야 됩니까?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해결됐잖아요. 나는 모든 문제가 끝났거든요. 그럼 나는 왜 살아야 되냐는 거죠. 나는 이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느냐는 거죠. 내 인생이 승리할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소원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문제 한 걸음 한 걸음 다 끝나는 거죠. 하나님의 소원은 내 인생이 붙잡히면 하나님은 내 삶을 책임지시고 하나님은 내 삶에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소원 속으로 내 인생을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의 방향을 맞춰서 살아가면 하나님은 능력으로 나에게 역사하시거든요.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면 우리는 인생을 쉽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쉽게 승리한 거죠. 물론 요셉 고생 많이 했거든요. 요셉이 안 힘들었냐? 그게 아니에요. 근데 쉽게 승리했어요. 왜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비밀이 있었거든요. 요셉은 알고 있었어요. 뭘 알고 있었습니까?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나에게 절할 것이라는 걸요. 그러니까 알고 있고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소원이 있기 때문에 요셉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할 수밖에 없었어요. 요셉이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소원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소원을 위해서 지구를 움직이시고 우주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요셉이 포함되어 있다. 이러니까요, 사람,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범위에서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는 겁니다. 이 자리에 있는 귀한 렘넌트 태림이가, 우리 성민이가, 우리 찬이가, 승호가, 원종이가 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버리면 끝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버리면 끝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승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세계복음화잖아요. 이 하나님의 소원을요, 우리는 구체화해서 붙잡아야 됩니다. 복음 전해서 생명 살리는 것인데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내 삶에 끌고 들어오라는 거죠. 당연히 하나님의 계획은 세계복음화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잖아요. 이 복음이 전 세계에 증거되는 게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방향이죠. 그러면 이 세계복음화의 방법이 뭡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성경적 전도운동으로 말씀운동 일으켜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 찾아서 세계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우리가 준비되어서 현장으로 가서 제자를 찾고 세우고 그리고 시스템화해서 세례를 주는 거죠. 그리고 가르쳐 지키도록 재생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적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이 성경적 방법의 핵심은 뭐냐면 곳곳에 제자를 일으키고 그 제자를 통해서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전도운동 시스템을 세우는 것입니다. 제자를 세우고 이 제자를 중심으로 지속할 시스템 세우는 것이 성경적 전도운동의 열쇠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는 내 아들아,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말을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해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래서 저는 여러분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자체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많은 숫자가 들어와 있지 않지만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세림이, 성민이, 원종이, 승호, 찬이 같은 렘넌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자체가 저는 감사합니다. 제가 다섯 명 다, 다섯 명 다 불렀죠. <laughs> 태림이, 성민이, 원종이, 승호, 찬이. 자, 뭐 이런 렘넌트들을 하고 뭔가 많은 것을 하는 것보다 제 관심은 우리 고등부 안에서 제자라는 단어, 말씀운동이라는 단어, 시스템이라는 단어, 현장이라는 단어가 익숙해지도록 분위기를 바꾸자는 거죠. 우리 교회와 우리 고등부의 분위기가 이런 현장적, 원색적 전도와 맞아지는 분위기가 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시간표 따라서 각 사람에게 역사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미션 붙잡고 현장 들어가서 직접 전도운동 하면 제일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마음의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 이 언어에 노출되어야 합니다. 유 목사님이 쓰신 원색적인 현장 단어에 여러분이 자꾸 익숙해져야 됩니다. 저는 전도운동 시작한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였는데 사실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자꾸 이런 단어와 언어에 노출되고 있었어요. 나는 별로 관심은 없었지. 별로 마음에 들지도 않았지. 근데 아빠와 엄마가 계속 메시지를 틀어놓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저 단어가 나한테 들리는 거죠. 처음에 되게 싫어했거든요. 되게 수준 낮게 생각했어요. 재미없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계속 듣다 보니까 재밌는 것도 자꾸 들리고, 아 그런가 하는 것도 조금씩 들리고, 그러다가 어, 수련회 가가지고 은혜 받고 나서부터는 열심히 들을 생각은 아직도 안 들었지만 그러나 저 메시지가 좋은 거구나 하고 붙잡아주더라고요. 그러다가 합숙훈련 가가지고 인생의 결단을 한 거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내 인생에 메시지가 계속 들려지는 거예요. 한 일 년 정도는 되게 어, 뭐랄까 냉소적으로 들었지만 계속 들었고요. 그 다음 일 년부터는 엄청 적극적이진 않았지만 계속 그 단어와 그 언어에 노출이 되면서 그 분위기에 익숙해지게 됐고요. 그 다음에 훈련받고 완전히 그 속으로 집중해서 들어가면서 나의 미션 찾아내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내 삶에 직접적으로 전도운동의 문들을 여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응답의 시간표를 렘넌트 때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고등학생 때 아니라 대학생 때 누리게 된다 해도 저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청년 때 누리게, 누리게 된다. 그것도 너, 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결혼하고 나서 누리게 됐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모세가 팔십 살에 누리기 시작했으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표를 받게 되기를 바라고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자라는 단어에 마음이 들뜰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자, 요원, 현장, 전도운동, 말씀운동, 지속할 시스템, 현장 다락방, 이런 단어들을 들을 때 아, 저거 해야 되는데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의 사명자거든요. 여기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 내 아들아 그랬거든요. 디모데 한 사람이에요.
전도자가 아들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한 사람에게서 전도운동이 시작됩니다. 이 한 사람의 사명자를 어디에 주목, 어디에 숨겨두셨느냐, 이걸 찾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하나님이 숨겨두신 제자가 어디 있겠냐, 한 지역을 살릴 사명자 어디 있겠냐, 이걸 위해서 기도처를 찾고 기도하다가 바울이 루디아를 만난 거죠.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제, 한 사람의 사명자를 찾았다면요, 이 한 사람의 사명자를 두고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부분을 실천해야 됩니까? 실제 영혼, 현장의 영혼들은 해답이 없어서 심각하게 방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팔 절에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고 있다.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전혀 복음 못 듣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개인의 실패, 가문에 오는 저주, 국가, 사회, 시대에 오는 재앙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젖먹이가 젖을 찾은데, 찾는데 젖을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엄마가 죽었으니까. 이래서 기근과 갈급함에 완전 사로잡혀서 영적으로 죽어가는 겁니다. 이 실체를 제대로 보고, 너무 불쌍하게 된 요 현장을 제대로 보고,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이죠. 요 현장을 제대로 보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 속으로, 개인 전도 속으로 먼저 들어가야 되겠죠. 요 불신 현장을 보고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한 영혼 살리는 개인 전도가 우리의 삶에 시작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복음을 받았죠. 그러면 그 복음 받은 한 사람에게 인생에 대한 해답이 복음이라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전달해 줘야 됩니다. 그 과정을 양육이라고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부탁하신 것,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여라. 요 과정이 개인 양육입니다. 이걸 우리가 Evangelism Bible Study라고 합니다. 한 사람에게 복음을, 성경을 가지고 복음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요게 우리가 해야 될 이비에스입니다. 개인 양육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두고 우리가 지금까지 받았었던 내용이 뭐냐 하는 게 이비에스 기초훈련입니다.
Evangelism Bible Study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개인 양육 요원으로 부르신 거예요. EBS 요원으로 부르신 거예요. 그 EBS 기초훈련 내용을 쭉 자세하게 살펴보면 좋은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갔죠. 그래서 제목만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십 주 동안 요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님은 누구를 찾으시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깨닫고 복음의 결론 낸 한 사람을 찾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요원, 하나님이 쓰시는 사명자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답 가진 사람입니다. 전도운동은 뭡니까? 이 복음운동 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것입니다. 발견했죠? 그렇다면 이 사람을 훈련시켜서 요원으로 확립을 했다면 이 사람을 현장으로 보내는 거죠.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나의 영적 상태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요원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려면 내가 먼저 요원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다락방 운동을 위한 개인 양육 요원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전도자로 부르시고 전도자를 위해서 모든 것을 현장에 예비해 두셨어요. 그런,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이제부터 갈급한 영혼을 찾고 말씀과 기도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요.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한 영혼을 바라보면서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고 찾고 계속 도와주고 양육해줘야 되는 거죠. 말씀과 기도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자, 이 일을 하면서 우리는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한 영혼을 양육해서 제자로 확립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전도 계획이 있었죠. 주님이 어떤 방법으로 제자들을 세워나가셨습니까? 선택하셨죠. 소수에 집중하셨어요. 소수의 제자들을 찾아내가지고 선택해서 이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함께 계시고 모범을 보여주시고 순종을 가르치시고 임무, 미션을 부여하시고 현장으로 파송하셨죠. 그냥 내보낸 게 아니라 능력을 주어서 내보내셨죠. 그걸 부녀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갔다 온 제자들을 점검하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들에게 재생산의 대임, 재생산의 명령을 하신 겁니다. 이 제자가 또 다른 제자를 낳도록요. 요 여덟 가지가 주님의 전도 계획이었습니다. 요 이야기를 이십 주 동안 EBS 기초훈련 속에서 한 겁니다.
그러면 EBS 개인 양육이라는 이 교재는 뭘 말하냐면요, 우리 요원이, 훈련받은 요원이 이 메시지를 가지고 현장에 가서 실제 진행해라는 겁니다. 개인 양육을 진행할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EBS 요원은 먼저 이비에스가 무엇인지 의미를 알아야 돼요. 정의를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 전도에 대해서 개인 전도할 수 있는 답을 정확하게 가져야 되고요. 세 번째, 어, 이 개인 전도 해가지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 된 사람을 실제로 양육해서 메시지를 줘가지고 성, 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확립시켜 줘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 양육을 할 수 있는 메시지가 EBS 기초, 아, 개인 양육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복음받은 새신자에게 신앙생활의 기본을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요렇게 해서 확립이 된 사람 중에서 진짜 제자가 있다 이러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로서의 삶이 무엇인지까지 확인시켜 줘야 되겠죠. 요게 우리가 전달, 우리가 이번에 확인할 EBS 개인 양육 교재 내용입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요 이야기를 한 십사 주, 십오 주 이 정도 동안 하게 되겠죠. 성령 인도 받는 가운데 여러분이 전도 제자로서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을 책임지고 한 영혼을 맡겼을 때 제자로 세울 수 있을 만큼 쓰임을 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도 요원 훈련하면서 EBS 개인 양육 이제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모든 렘넌트들을 축복하시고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개인 전도 제자로, 또 한 영혼을 양육할 수 있는 개인 양육 요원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렘넌트 가는 곳에 현장이 살아나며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